저는 백팔십사 페이지 일 번. 어, 편지형 지문 주제 찾기. 처음 세 번째 문장까지가 주제가 잘 나오는 거 기억할게요. 자, 친애하는 찰튼 씨에게, 이건 받는 사람이죠. 우리 학교 도서관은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저는 이 도서관 유지팀의 일원으로서 일하고 있다는 거, 들어가 있다는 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여기, 여기 그냥 인사 치레예요. 그리고 학생이자 이 유지를 하는 도서관 유지라는 팀의 멤버로서 저는 뭐 하고 싶다? 몇 개의 개선사항을 제안하고 싶습니다. 이 개선사항이 우리의 도서관을 더, 더 낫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선사항을 제시하고 싶어요. 그래서 여기서 쭉 나오는 개선사항이기 때문에 이 글을 쓴 목적은 중축기념식을 알리려고 아니고 헌신적인 활동에 감사하려고도 아니고 학교 도서관 개선사항을 건의하려고. 정답 몇 번? 삼 번이 나와야 되겠습니다. 처음 두, 두 번째 문제가 나왔죠. 도서관 기증을 독려하라고? 야, 도서 기증 좀 해라. 이거 얘기 나온 적 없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활용 애플리케이션 소개하라고 나온 적 없습니다. 정답 삼 번이고요. 자, 무슨 사항을 지금 제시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First, 첫 번째. 자, a library should be. 이 도서관이라는 건 조용한 장소가 돼야 하는데 어, 학교 카페테리아에서 나오는 이 잡소리와 소음이 쉽게 우리 도서관에서 들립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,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도서관이 첫 번째 일 층으로 옮겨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So that, 뭐 하기 위해서요? In order that과 똑같죠. 이 잡소리가 최대한 줄어들 수 있도록 우리 도서관 일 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카페테리아는 뭐 이 층, 삼 층으로 가시고요. 또한 무슨 필요가 있냐면 책장이 더 필요합니다. Bookshelf, 책장이 더 필요해요. 뭐 하기 위해서요? 자, accommodate는 accept, 수용하다, 받아들이다예요. Adapt 보시면 되겠죠. 뭘 받아들입니까? 책 받아들이기 위해서요. 이 우리의 도서관 코너에 그냥 쌓아놓고 있는 저 책들을 분류해서 넣기 위해서 책장이 더 필요합니다. Finally, 마지막이라고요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요. 잡지와 신문, 신문 섹션이 자, 만들어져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학생들이 도서관에 와가지고 현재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재의 일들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in advance는 미리입니다. 미리 감사드립니다. 제가 한 제안을 고려해 주셔서 미리 감사드려요. 자, 저는 당신과 제가 했던 제안에 대해서 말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. Look forward to 뒤에는 꾸잉꾸잉 나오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. 자, yours faithfully. 어, 진정, 진정하게 당신과 함께하고 싶은 글로리아 에반스가 보냅니다. 이게 보내니예요. 까먹지 마시고요. 자, 내용 혹시 이해하시고 넘어가십니다. 단호하고요.